네, 여러분들 음력으로는 팔월하고 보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이죠. 만조상님들의 제사가 이뤄지는 음력 팔월 보름 추석 명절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같은 시대에 추석 명절에 여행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아니면 개종하신 집안도 굉장히 많으실 건데요. 혹여라도 산소가 없으신 분들이라든지 화장을 하셨던 분들, 혹은 내가 내 조상님들의 제사 기일을 못 맞추시는 분들, 아니면 추석이나 설 명절에도 못 지내시는 분들 대신해서 우리네 무당 선생님들이 대신 지내주시기도 하는데요. 단체 행사기 때문에요. 위에 나오는 번호로 명절 제사 대신 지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문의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안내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뾰로롱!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복 많이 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복 많이 받으셨으면 하는 복만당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죠. 을사년 한 해에 양력 구월 달과 그리고 시월 달에는 과연 어떠한 운기가 펼쳐질지요. 우리 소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소띠 여러분들 구월 달은요, 정신없이 너무 많이 바쁘시대요. 이것도 신경 써야 돼, 저것도 신경 써야 돼, 뭐, 뭐 내가 사업은 사업대로, 회사는 회사대로, 인간관계는 인간관계대로, 집안일은 집안일대로, 무척이나 내 손이 안 뻗치는 곳이 없대요. 그런데 무척이나 많이 바쁘더라도 음, 나의 실속, 나만의 시간, 내 실속, 내 내실은 다져가면서 내 실속은 챙겨가면서 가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참 여러 가지로 멀티로 잘하시는 분들도 참 많아요. 어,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건강 쪽으로도 무너질 수가 있고요, 사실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우울증이나 조울증을 얻을 수가 있으니 내 것부터, 나부터 챙기는 양력 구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 그냥 주어진 대로 뿐만 아니라 더 하시고 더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내 것부터 먼저 챙겨야지 그 다음 것들이 더더더더더 많이 많이 쌓아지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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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 것부터 먼저 챙기시는 구월 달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월 달을 놓고 보면 이동수가 들어오는데 이 이동수로는 차라리 이사로 집 문제로 좀 움직이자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직장은 그냥 그 그대로, 아니면 장사하시던 곳, 사업하시던 장소는 그대로 두시되 이사로 조금 내가 좀 움직여주는, 문서로 좀 움직여주자, 이렇게는 얘기는 하시고요. 그리고 양력 시월 달에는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그것보다 더 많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보상이라는 표현을 하시거든요. 더 많은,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로또나 <laughs> 이런 거는 아니지만 뭐 주식이나 코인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렇더라도 내가 금전 쪽으로는 빛을 발하거나 이름이 날릴 수가 있거나 여러 가지 명예운이나 뭐 자식운이나 아니면 내가 뭐 금전의 운기라든지 이런 쪽으로는 내가 노력한 것보다 여태까지는 노력을 안 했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많이 했지만 그거에 비해서 더 큰 결과, 더 큰 보상을 내가 하늘에서부터 내려받을 수가 있다. 내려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늘에서부터 내려받는다. 하늘에서 내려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 어, 좀 너무 많이 골치 아프신 일들도 많으실 것이고 힘든 일도 많으실 거라 우리 소띠 여러분들 우울증 조울증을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 것부터 챙기시는 구월을 보내신 후에 그 후에 시월 달만큼은 내가 조금 더 기대한 것보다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구월 달은 잘 참고 넘, 넘어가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시만요. 무료 오반기 점사를 봐드리도록 할게요. 그 댓글란에 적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추천을 했거든요. 닉네임이 전선수님이에요. 개축생이시고요. 금전운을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우리 전시기주님, 원래는 우리 전시기주님이요, 금전의 운기가 내가 노력한 만큼보다는 조금 덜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금전이 평상시에 많냐? 그거는 아니에요. 사실은요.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적다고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내가 벌면 뭐하냐 이거예요. 신령님들 말씀은. 너가 열심히 해서 모으거나 벌면 뭐하니 뺏어가는 사람은 따로 있는데. 그래서 뺏어가는 팔자예요. 우리 전선수님이 내가 퍼주는 것도 이제 베푸는 것 마음도 충분히 알겠어요. 베푸는 마음도 크신 분도 알겠는데 베푸는 것보다 누군가가 아니면 누군가의 조상이 아니면 누군가가 사람을 시켜서 꼭, 꼭 어떤 부분에서 꼭 뺏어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선수님도 소띠분에 속하지만 이게 어떻게 연결이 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전선수님, 전시기주님, 그래도 내가 금전을 만약에 모았어요. 벌어서 모았다면 없다 없다 해야 돼요. 사람들한테 없다 없다 나 몰라 몰라 하셔야 되고요. 있는 척 하시면 안 되시는 분이고요. 왜냐면 남들이 돈 냄새 맡고 따라 들어온다, 돈 냄새 맡고 뺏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요. 그래서 우리 전시기주님 어, 충분히 서러우신 거 정말로 누구보다 알겠어요. 그래서 내가 없다 없다고 하고 나 몰래 나 혼자만 알고 있는 금전 놀이를 좀 하시면 어떠실지요. 그러신다면 우리 전시기주님이 베푼 만큼은 더 돌아오실 수 있는 분이나 마음이 사실은 독하지를 못하셔서 내가 없다 없다 숨기는 거 감추는 걸 잘 못하세요. 솔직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금전만큼은 조금은 더 숨기시는 평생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은 뭐 다음 달까지 숨기세요. 뭐, 뭐 이번 달까지만 숨기세요. 뭐 아니에요. 뭐 내년까지 내후년까지 몇 년도까지 숨기세요. 아니에요. 평생을 그냥 나 혼자만 꼼쳐두는 돈 있죠? 나 혼자만 좀 금전을 좀 숨겨놓는다면 제일 좋으신 분, 그리고 내 할 일만, 내 할 일에만 돈을 쓰시면 참 좋으신 분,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전씨기주님 항상 힘내시고, 이건 굉장히 좋은 깃발이거든요. 그래서 재수 굉장히 많이 받으시고 복록 많이 누리셔서 부자 되시고 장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의 고생 무척이나 많이 하셨어요. 누군가의 뒷바라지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무척이나 고생 많이 하셨기 때문에 앞으로는 항상 행복한 길로, 항상 걱정 근심 없는 길로 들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내가 뭐 좀 복이 좀 많아서 나는 뭐, 뭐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뭐 가만히 있어도 뭐 그냥 편안하게 살더라고요. 그렇지만 그거는 겉보기예요. 그 사람의 속까지 들어가면 티를 안 낼 뿐이지, 돈이 많은 사람들이든 돈이 없는 사람들이든 아니면 결혼을 한 사람들이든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이든 자식을 갖고 싶은데 못 갖는 분들이든 아니면 자식이 많으신 분들이든 누군가는 다, 모두가 다 같아요. 걱정 근심은 아무도 모르는 본인만이 아는 걱정 근심은 다 있거든요. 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듯 하나 걱정 근심은 누구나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와 비교하지 마시고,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 묵묵하게 내 그냥 내 길로만 한 길로만 파셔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지금 방황하고 있는 소띠분들이 계신다면 내 길을 잘 못 찾아서 그러신 것 뿐이니, 내가 원래 하고자 하는, 처음부터 내가 하고자 했던 방향으로만 어, 가시는 쪽으로, 올곧게 가시는 쪽으로 생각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요. 그리고 우울증, 조울증 사실은 정말로 이게 그냥 말로만 우울증, 조울증이다, 뭐 이거 정말로 조심해야 된다 하지만 이걸 안 겪어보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들도 모르는 우울증, 그리고 기분이 좋았다가 갑자기 확 상했다가 하는 어, 조울증, 이런 것들은 겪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괴로워요. 몸도 아, 아픈 것도 괴롭지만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굉장히 괴로운 것도 괴로운 거거든요. 그래서 우울증, 조울증은 정말로 심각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잘 숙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내 것부터, 나부터 챙기시는 양력 구월달, 그렇게 하다 보면 양력 시월달에는 내가 노력한 것보다는 더 많이, 많은 것들이 따라온다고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꼭 그렇게 참고사항으로 조언 삼아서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띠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유튜브 댓글란에 첫 번째로 생년월일, 음력 기준입니다. 그리고 성씨, 본관, 어디 성씨인지를 남겨주시고요. 세 번째는 성별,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리고 네 번째는 궁금하신 것 딱 한 가지를 어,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딱 한 분만 무료 오반기 점사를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